아, 어, 네, 오, 이 네, 오, 아, 오. 오, 오. 오, 오. 해야 오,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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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오. 나이스 하나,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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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. 믿었어. 뼈고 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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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고 아유, 아유, 시. 시. 음. <laughs> 해야 나도 지 아, 그 떨어졌나? 아져뭘아져뭘더 팝아져. 뭘더 팝아져. 오더팝아다나 뭐 아, 아. 다리 체험은 40명. 쇼. 오! 준비됐습니다. 오랜만에 타